안녕하십니까. 빈방에서 보여드리는 오늘 원룸은 아델이라는 곳입니다. 아델. 아델은 어떤 천국, 하늘, 뭐 이런 하늘나라, 나라라는 개념이겠죠. 네, 그리스에서 유래했고요. <clears throat> 제가 알기로는요. 네, 여기 원룸은 어, 다이소 옆, 어, 뒤쪽 복현, 축, 축협사거리, 복현사거리 있는 어, 모든 공과금이 포함된 원룸입니다. 벽걸이 티비가 보이네요. 네, 이렇게 깔끔한 형식의 책상이 또 놓여져 있습니다. 네. 좀 안정적인 모습이고 공간이 상당히 커 보입니다. 예, 독서실에 비해서 아이, 원룸에, 원룸에 비해서 적지 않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 또 채광이 또 좋고요. 어, 욕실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깔끔하게 창이 또 나와 있습니다. 창이 없으면 여기가 곰팡이라든가 습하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. 예, 창이 나와 있네요. 예, 다시 한번 천천히 뒤로 돌아서 한번 보시겠습니다. 네. 도시가스 난방이고요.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아델 검색하시면 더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캠퍼스 부동산이었습니다.